구독. 밴텀? 애기 거야? 와 진짜 개 싫어하는 의자네. 와 진짜 대학교 가면 이런 의자 있거든요? 그 책상이랑 의자랑 합쳐져 있는 대학교 의자 있거든? 아 진짜 극혐이야 진짜. 아 너무 짜증. 아 지금 이거 이거 보니까 막 혈압이 올라. 너무 화가 나서. 이 의자와 책상 간의 거리가 먼 것 같아서 무의식적으로 의자 당기려고 하면 책상이 같이 움직여. 너무 불편해 진짜. 어 그리고 의자도 불편해. 앉을 때도 막 이렇게 끼어 들어가서 앉아야 돼가지고 상상만 했더니 막 혈압이 오르네.
진짜 의자랑 책상 합친 거 보면 공부 꺼내서 톱질하고 싶단 말이죠.
진짜. 틸팅 장력 조절 레버? 있지. 있는데 안 돼. 높낮이 조절하는 거? 높낮이 조절하는 거 있어. 아! 아! 머리 책상에 박았어. 머리 더 나빠지는 거 아니야?
더 나빠질 게 있나요?
없어. 안 보여. 뭘 책상이 망가져요. 지금 제 머리가 망가졌는데.
머리 나빠지는 것보단 두개골 금 갔는지 병원 가봐요.
금 안 가요 이걸로. 어떻게 하루를 조용히 안 넘어가냐. 어 맞다. 결이땅 혹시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어.
<laughs>
어, 어. 아, 원래는 러버덕만 꼈었는데 공룡 아바타를 꼈네.
응응응. 결이땅 나 언제나 이 아바타였어. 무슨 소리야.
<laughs> 어, 에? 어, 뭐지?
<laughs>
오늘, 아, 오늘 손도 깎았네.
어!
그치?
어, 나 진짜 네일샵 갔다 오긴 했어. <laughs> 그건 좀 진짜 무섭네. <laughs> 나 마이크 바꿨어.
아, 그래?
어 근데 티가 많이 안 나지?
오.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근데 내 방송 시청자들도 막 엄청나게 큰 차이는 안 난다고 하더라고. 어, 인터넷에서 내가 바퀴벌레가 된다면 하는 게 한창 유행이었거든요. 나도 궁금해서 가족 톡방에다가 여쭤봤어요. 엄마가 다른 천적에게 공격당하지 않게 작은 집을 지어서 먹이랑 물 주면서 사람으로 다시 변신하길 기도하면서 키워야지. <laughs> 그래도 안 돌아오면 남자 바퀴 하나 넣어주고 <laughs> 외모가 뭐 중요한가. 아니 진짜 어이없는 게 남자 바퀴 하나 넣어준대. <laughs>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아, 감동이네 그랬거든. 근데 여기서 킬링 포인트는 <laughs> 아니 엄마는 대답을 저렇게 해주셨거든요. 아빠는 대답 안 하고 그냥 딴 이야기 하시던데. <laughs> 며칠 뒤에 내가 인터넷을 하는데 인스타그램을 그냥 저게 있는 거야. 아이들 상처받지 않게 대답 잘 해주셔야 하다고 <laughs> 맘카페에서 족보를 공유하고 계신 거임. 근데 그 족보랑 우리 엄마 대답이랑 한 팔십 퍼센트 일치해서 진짠가 아닌가 하는 긴가민가가 되어버림. 그래도 뭐 모범 답안이어도 딸을 위해서 답변을 해주셨다는 거가 감동인 거죠.
올해 안에 방음부스도 생겼겠다. 쿡방 한번 조져볼까요? 방송 제목 야채 없는 커팅 오므라이스 만들기 하면 이제 사람들 이제 열불나가지고 뭐? 오므라이스에 야채가 없어? 하고 이제 막 들어서 방송 보겠지? 오므라이스 만들고 오이시쿠나레를 하라고? 우 미친! 눈 질끈이다 진짜. 아니 근데 남한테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먹을 오므라이스인데 <laughs> 내가 하라고? 나 내가 너무 무서워. 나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 나 쿡방 할 생각에 벌써 앞치마 어떤 거 이쁜 거 사지? 그 생각밖에 안 했어. <laughs> 이런 내가 너무 싫다. <laughs> 핑맨 반응님 육천삼백 원 감사해 고맙습니다.
얘 설마 야호 그거냐?
어떡해. <laughs> 어떡해. <laughs>
어떻게 사람이 얼굴 공개를 라면 처먹을 생각에 실수로 하냐고.
야호.
이 새끼 너 장난 아니구나 너.
야무지게 먹네. 얘 먹을 때 수달 같아. 그치? 수달 그 자체지 진짜.
<laughs> 장난 아니구나 너.
나 얘기했잖아. 먹을 때 수달 같다고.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야무지게 먹네 우리 수달.
뭐야, 우리 수달? 우리 수달? 와, 핑맨이 박스련 또 또 또 또 시작이야 또. 저거 저거 어? 핑맨은 살짝 불편한 거지. 이뽀님이 얼공을 함으로써 서로만의 호칭을 남들이 다 쓸 수 있게 되어버리니까 아니다, 아직 우리의 수달이다. 박스련 박스련 또 시작이야 또. 아줌마라뇨. 솔직히 여러분들이 제일 즐기고 있잖아요. 안 그래요? 다름님 천오백 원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남자친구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만약에 내가 적극적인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잠깐만요. 아 이거 좀 어렵잖아.
<laughs> 저 저 아 너무 귀여워.
적극적인.
<laughs> 아니 얘들아, 나보다 발음이 좋다니. 대윤희님이시지만 아무리 그래도 저는 한국인이고 윤희님은 일본인이신데 그건 아니죠 여러분. 아 너무 억까잖아. 억까할 수준이 아니잖아. 나보다 잘한다니. <laughs> 적극적인 되시는 거냐고요? 아 당연히 되죠. 저 한국인인데. <laughs> 적극적인! 아 당연히 되지. 뭘 와 이러고 있어. 뭘 오 되네야. 아 당연히 되죠. <laughs> 뭐? 방송 감을 잃어? 진짜 어이가 없어서. 나가 이씨 진짜. 아 나 공파한테 소원권 있는데? 뭐 시켜야 되는데? 재밌는 거 없나? 공파 메이드 내가 보고 싶지 않은데? <laughs> 공파의 설백 코스프레? 아 싫어. 그런 거 시키면 공파리파가 내 코스프레 한 다음에 저는 설백이에요 하고 이상한 짓 다 할걸? 뭐 살다 보면 언젠가 생각이 나겠죠. 필요한 순간이 올 겁니다. 구독해줘.
심플한 차 좋아하시면 케이 일삼일도 추천드려요.
그 자동차 아니지? 느낌 왔어. 한두 번 당해? 아 차 맞아? 미안해요. 너무 많이 속았어요. 저번에 막 무슨 유모차 추천해주고 트럭 추천해주고 막 전차 추천해줘갖고 어, 불신 생겼어요. 야! 안 속는다 했지? 이 자식들이 도네이션이랑 채팅창이 동시에 날 속여? 또 속냐? 아 진짜 내가 이래서 안 찾아볼라 그랬어. 아 자동차는 맞지. 자동차 맞는데 이걸 내가 어떻게 끌고 댕기냐고. 말 되는 소리를 해야지.
어, 우리 같이. 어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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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 잘못 생각했다. <laughs> 아, 죄송.
아니다, 아니다, <laughs> 아니다. 그래, 어, 도수가 알아서 갔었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웹툰 잘 안 보는구나.
나 진짜 대학생 때는 웹툰을 진짜 많이 봤거든?
음.
근데 한 번 끊고 나니까 약간 시작할 수 없는 느낌?
아, 진짜 부럽다.
음, 내가 이제 공부하느라 웹툰을 끊었어.
와.
웹툰을 하면은 공부를, 공부가 안 돼.
아, 근데 인정이야.
아니, 뭔지 알지?
특히 시험 기간에.
그래서 그때부터 일 년 넘게 안 보기 시작하니까 뭔가 따라갈 수가 없어.
와. 아, 근데 진짜 부럽다. 보던 웹툰이 이제 막 백 화씩 나와 있을 거 아니야.
아, 그치, 그치.
와, 진짜 부럽다.
근데, 아니, 근데 이제 기억도 안 나.
와.
그 전 내용이.
<laughs> 와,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정주행할 수 있는 깨끗한 뇌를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 와, 진짜 그 깨끗한 뇌 사고 싶다. 진짜 너무 부럽다. 와. <laughs>
웹툰 덕후 마인드네, 완전.
어떻게 이걸 모를 수 있지? 만화 효과의 단계를 마이너스 이에서 플러스 이까지? 이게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리세를 할지 말지가 결정되지 않나. 에? 이게 이가 붙는다고? 인메 효과 하나를 봉인한다? 했는데 마나 봉인되면 대참사잖아. 오케이, 도박 보겠습니다. 제발 마나만 아니어라. 아니 미친. 야, 니가 저렇게 만들어 놓고 어떻게 다 된 맘에 재를 뿌려! 아들 인강용 컴퓨터 맞춘 아버지. 고해상도로 보면 집중이 잘 될까 해서 알티엑스 삼공구공으로 삼. 필기 같은 것도 할 텐데 동영상 플레이와 한글 파일 작성을 동시에 해야 돼서 오팔공공 엑스로 맞춤? 와, 잠깐만. 어, 화이트. 어, 너무 예쁜데? 와, 모니터도 이렇게 맞췄다고? 잠깐만. 아니 이제 벽 잡고 일어섰는데 무슨 인터넷 강의요. 아니 아들이긴 아들인데 애기잖아. 이거 맞아? 아, 다음 사일. 어, 이분도 귀환으로. 어, 어, 어 <laughs> 잠깐만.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아, 오케이, good. <laughs> 어, 이런 게 있었어? 점프! 아, 사일러스 실패! <laughs> 어, 너무 사라졌어. 탈론 go go. 아, 팔코 찍었어? 네, 내려오시고요. <laughs> 아, 아, 오라 그랬는데 <laughs> 이걸 이렇게 하는 건지 몰랐지. 기다려라, 골드. 설백이 간다.
가자 고향으로. 이곳은 실버타운.
이미 고향이야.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지. 이번 판 지면 롤 바로 끕니다. 미련 없이 끕니다. 다음 게임 뭐 할 거냐고요? <laughs> 야! 아직 게임 안 졌어 임마! <laughs> 설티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네 머리 맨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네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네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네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